하나님께서 가정예배의 자리로 여러분들을 초대하세요. 지금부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2장 1절 말씀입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야고보서 2장 1절 말씀. 아멘. 지금으로부터 70여 년 전 남아프리카 공화국에는 인종차별 정책이라는 것이 있었어요. 백인과 흑인은 화장실도 따로 쓰고 탈 수 있는 버스도 달랐어요. 흑인은 흑인이 거주하는 지역에 있는 흑인 전용 병원과 학교, 공원 같은 곳만 다닐 수 있었어요. 백인이 다니는 학교는 깨끗하고 책도 많고 시설도 좋았죠. 물론 이 모습은 나중에 좋은 대통령이 나타나면서 사라지기는 했지만 지구촌 곳곳에 지금도 이와 같은 차별의 모습이 존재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 속에서 만나게 될 교회들에도 이러한 차별의 모습이 있었다고 해요. 과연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감옥에 갇히고 죽임을 당하는 일들이 벌어지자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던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두 흩어지게 되었어요. 예수님의 동생이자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였던 야고보 사도는 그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냈어요. 그는 편지를 통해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들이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가르쳐 주었어요. 당시의 사람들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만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태도에 대해서는 관심을 갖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주위의 이웃을 돌보지도 않았고 사람을 지위가 높고 낮은 사람, 부자와 가난한 사람으로 차이를 두고 구별해서 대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성도들이 사람의 겉모습을 보고 차별하고 있었던 것이죠. 야고보는 예를 들어 설명했어요. 회당에 두 사람이 들어오는데 한 사람은 금가락지를 손에 끼고 화려한 옷을 입은 아주 권력 있는 부자였어요. 또 한 사람은 더럽고 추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었죠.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과 지저분하고 초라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의 등장으로 그곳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에게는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았어요. 오로지 힘있고 부자인 사람에게 다가가 특별하게 이야기하며 좋은 자리로 안내해 주었죠. 그런데 정반대로 가난한 사람에게는 거기에 서 있든지 밑바닥에 앉든지 하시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야고보 사도는 이러한 태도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성도들이 하나가 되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사람을 겉으로 보고 판단하는 차별이라는 죄를 짓는 것이라고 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죄예요. 나쁜 생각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사람을 겉모습으로 취하지 말아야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스스로 낮아지셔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 고통받는 사람들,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받는 사람들, 이방인들을 찾아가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예수님의 삶을 따르며 사는 성도들은 부자들을 높이고 그들에게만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고 스스로 낮아져야 해요. 사도 바울도 이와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서도 성도들을 가르쳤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된 사람들은 어느 나라 사람이든지 신분이나 성별에 상관없이 모두가 평등하기 때문이에요. 누구나 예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형제 자매이며 어떤 차별도 어떤 판단도 있을 수 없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가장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그 친구를 위해서도 나를 위해서도 동일하게 십자가 사랑을 베풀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서로 차별하지 않고 따돌리지 않고 예수님처럼 서로를 사랑으로 품어주기를 원하세요. 피부색, 몸, 생각, 환경이 다르더라도 우리는 모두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 되어 어울린다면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을 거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